다윗은 밧세바와 우리아에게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죄가 누구에게 범죄한 것이냐? 하나님께 범죄했다는 것을 선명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죄가, 저는 우리아한테는 안 미안해요. 하나님께만 죄송하면 되지. 저는 뭐 밧세바한테는 안 미안해요. 하나님께만 하나님하고 그냥 다 해결하면 되지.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를 깨달아서 자신의 하나님의 거룩함을 모독한 것이 얼마나 큰 모독이고 자신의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 얼마나 큰 거역이며 하나님의 법을 무시한 것이 얼마나 큰 반역인지를 깨달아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자신이 저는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다. 물론 우리아와 밧세바에게도 범죄하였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범죄하였습니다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근심이 사람들에게 들킬까봐 혹은 처벌이 두려워서 하는 근심이고 회개라면 다윗의 회개는 죄가, 자신이 범죄한 죄가 하나님께 대한 반역임을, 이 근원적인 죄에 대한 회개로 이어진다는 것.